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빵집에서 빵을 준비했어요. 같이 unboxing 해볼까요? 짜잔! 빵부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쁠로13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빵집에서 사왔어요. 신사동에 위치해 있고요. 평점도 엄청 좋더라고요. 일단 제일 유명한 거는 크로와상이랑 크로핀이 유명해요. 얘는 바닐라 크로핀이고 얘는 마차 크로핀이에요. 그리고 얘는 일반 크로와상, 아몬드 크로와상, 그리고 나머지는 미니 크로와상으로 맛별로 준비했어요. 미니 초코 딸기, 밀크, 녹차, 인절미 크로와상, 미니 쇼콜라 루즈 준비했습니다. 얘네들은 100g에 4,000 얼마로 판매를 하고요. 크로핀은 각각 4,000원이고 크로와상은 클래식은 3,500원, 아몬드는 4,000원이었어요. 크로와상이 진짜 커요. 제 얼굴보다 커요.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이번엔 아몬드 크로와상 먹어볼게요. 진짜 엄청 커요.
이건 물이에요. 초코 루즈래요. 인절미 크로와상을 먹어볼게요. 이렇게 콩고물이 묻어있어요.
이번엔 딸기. 얘는 그냥 초코 크로와상이었어요.
오늘 이렇게 쁠로에서 여러가지 크로와상 종류랑 크로핀 먹어봤는데요. 엄청 부드러워요. 버터향은 거의 안 나요. 최근에 먹었던 그런 바삭한 식감이랑은 완전 정반대의 부드러운 식감이에요. 정말 정말 부드럽고 아몬드의 식감이 잘 느껴지고 단맛은 거의 없어요. 이번엔 크로핀 먹어볼게요. 안에는 바닐라슈가 되게 가득히 들어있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특별하진 않네요. 이번에는 말차 크로핀 먹어볼게요. 되게 겉은 바삭하고 딱딱한 느낌인데 녹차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요. 녹차가 굉장히 진해요. 거의 말차에 가까운 수준인데 꼬릿한 향이랑 맛이 좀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의 녹차 맛이에요. 그러면 다른 초코들을 먹어볼게요. 크로와상이랑 다른 모양이에요. 이건 엄청 바삭하고 부드럽고 초코 맛이 굉장히 강해요. 아오어 더티 초코랑 거의 흡사한 맛이에요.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엔 얘가 제일 맛있었어요. 미니 쇼콜라 루즈. 그러면 좀 색다르게 인절미 맛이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에요. 그냥 콩고물 맛과 향이 느껴진다 정도? 그 정도예요. 많이 달지 않고 적당히 콩고물 향과 맛이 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밀크 초코 크로와상이에요. 시리얼 같은 게 위에 있어서 식감이 괜찮고 그런 밀크 초콜릿보다는 그냥 초콜릿 맛이랑 비슷한 맛이고, 아까 그 아워 초콜릿 쇼콜라 같은 경우는 좀 더 아워 초콜릿처럼 다크한 맛이 강했다면 얘는 진짜 밀크 초콜릿처럼 그냥 우리가 익숙하게 먹는 초콜릿 맛이랑 흡사해요. 얘는 조금만 발라져 있어서 이것보다는 훨씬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matcha에 가까운 맛이고 일반 녹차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오설록이나 그런 것보다 굉장히 진한 하겐다즈 녹차 아이스크림에 비슷한 그런 녹차의 강도예요. 그래도 얘보다는 그런 꼬릿한 향이나 맛은 안 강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딸기 네스퀵 아세요? 어릴 때 우유에 타먹는 그 딸기 네스퀵 맛이랑 거의 똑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 그런 딸기 우유 맛이에요. 초코가 약간 누텔라 초코에 비슷한 맛이고 거기에 약간의 다크한 맛이 포함된 초코 맛이에요. 그냥 먹기에는 좀 달지 않은 편이고 버터향이 거의 없어서 고소한 맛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클래식 크루아상 같은 경우는 잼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먹기에는 좀 많이 심심한 느낌이 있어요.
그 델리만주에 있는 것처럼 뭐더라? 그 크림 있잖아요. 그런 크림 맛이고 그냥 전형적으로 먹는 좀 달콤한 바닐라 맛의 슈 같은 그런 맛이에요. 맛이 강하지 않고 잔잔해서 먹을만해요. 달기는 한 4, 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반전으로 미니 크로와상들은 정말 하나하나 너무나도 맛있었어요. 3, 4개에 4천 얼마에 주고 살 수 있으니까 다양한 맛을 즐기기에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저의 베스트는 쇼콜라 루즈가 제일 맛있었고 초코 종류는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